아이를 낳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 후 관리입니다. 산후출장 마사지를 불러봤어요. 임산부와 출산하신 분 그리고 일반인 분들도 받는 마사지라고 합니다. 제가 받는 것은 90분짜리 왕비케어예요. 제일 처음 이제 엎드려서 이제 어깨와 목, 등 관리를 해주시는데요. 목, 등, 허리 여기저기를 천천히 쓰다듬듯이 하면서 오일을 발라주셨어요. 이게 일반 샵에서 하는 거랑은 좀 많이 다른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 손에 밀리는 마찰력에 의해서 몸이 조금씩 화끈해지는 느낌? 좀 온열 효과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? 압이랑 이렇게 비비는 힘이 좋으셔가지고 차가웠던 몸도 따스하게 바뀌는 듯하고 잠이 좀 솔솔 오더라고요. 팔과 다리 부분도 이렇게 쫙쫙 당겨주시고 밀어주시면서 풀어주시는데 꽝꽝 얼어버린 쭈쭈바를 속 시원하게 입안까지 끌어올려서 짜주는 그 달콤함이 있듯이 이게 뭉쳐버린 알들과 그 피로감을 아주 시원하게 짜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퐁 하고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어요. 특히 만족스러웠던 건 복부예요. 이제 복부를 모았다 펼쳤다 주물렀다 당겼다 밀었다 하니까 볼록했던 게 가라앉는 것 같고 자꾸 나쁜 것들이 빠져나가서 그런지 방귀가 자꾸 나오려고 하더라고요. 특히 아름다운 일을 해내고 남게 된 너의 흔적을 참 아름답게 생각해 라고 말해주는 것 같은 손길이었어요. 마지막으로 피부 관리를 해주셨는데요. 엄마들은 밤잠 설치게 돼서 항상 피부가 푸석푸석할 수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좋은 거 발라주고 문질문질 해주면서 이제 관리해주면 피부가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시원하게 페퍼민트 재료를 이용한 팩을 하나 올려주시는데요. 피부가 정말 쫀쫀하고 탱탱해지더라고요. 내가 왜 진작 이런 걸 몰랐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고요. 아, 진짜 셋째 확 도전해버려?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. 주변에 이렇게 몸과 마음이 지친 분이 있으시다면 어디 이제 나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집으로 이렇게 불러서 관리 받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육아하면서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엄마들, 아빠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